산 같은 기지 어때요? 왜 산을 생각하고 만든 거거든요, 이 기지를? 여기가 연꽃 지역이어서 연꽃은 저수지에 있다. 저수지는 산 근처에 있다. 그래서 산 같은 기지를 만들었습니다. 산은 매산이죠. 그래서 매산 같은 기지를 만들었어요. 하지만 이 하나로 끝나면 아쉽지 않겠습니까? 그렇죠? 여기에는 많은 연꽃들이 있어요. 이제부터 제가 뭘 할 것 같나요? 그렇죠. 여기에 전부 다 매산을 박아버리는 거죠. 절대 뭐 엿이다 그런 표시 아니에요. 서브노티카 노가다가 그지 같아서 엿을 표현한 게 아닙니다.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여러분에게 고백할 게 있어요. 지금 길을 잃어버려가지고 내가 다섯 시간 동안 만든 그 빠큐 지역이 사라졌어. 분명 이 근처인데? 아, 여기가 아닌가? 이 집으로 갔다가 배터리랑 챙기고 다시 왔는데 길을 까먹어버렸네. 내 다섯 시간 어떡하냐? 안녕 고래? 그러면 안 되지. 우선 연꽃 지역은 여기 있어요. 연꽃 지역은 여기 있는데 내가 만들어 놓은 그것들이 사라졌다니까 지금? 아, 저기 있다. 아, 여, 여, 여기. 아이씨. 아, 다섯 시간 다 날라갈 뻔했네. 아, 나 울 뻔. 만약에 못 찾았으면 다섯 시간도 버리고 녹화 영상도 버리고. 그리고 이게 생체 반응로잖아요. 여기에 팽글링을 넣잖아? 그럼 돼. 팽글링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 여기 지금 보이죠? 이 초록색으로 돼가지고 여기 갈리는 거야. 그 대신 나에게 전력을 주는 거죠. 괜찮아. 팽글링은 많으니까 귀여워서 괜찮아. 이 고래가 별빛 고래거든요? 어우씨, 뭐야? 아, 밥 먹는 것도 처음 보네? 얘 상호작용하고 수 있어요. 어, 여기 봐봐. 눈깔에 상호작용할 수 있어요. 여러분이랑 보려고 안 했거든요? 상호작용? 아, 이게 눈깔이었구나. 이거 귀가 아니라 눈이었구나. 난 앞에 있는 게 눈인 줄 알았는데. 아, 근데 눈이 좀 징그럽다. 얘도 죽여볼까? 어차피 느리잖아요. 아니, 노가다만 그렇게 많이 했는데 이런 거 하나쯤은 해도 되잖아. 한 마리만 죽여볼게요. 어? 공격이 안 통하는데 아예? 노란 피가 안 튀기는 거 보니까 얘 그냥 돌이야. 아이, 좋다 말았네. 아, 이거 하나 잡아보고 싶었는데. 너 운 좋은 줄 알아 임마. 어, 봐줬어. 내가 그렇게 착한 사람이 아닌데. 아, 아, 아니 얘는 왜 자꾸 덤비는 거지? 대신 이 녀석을 잡겠습니다. 저 봐라, 저 봐. 무서워가지고. 어, 뭐야 이거? 팔 왜 이래? 이리와 이 썩을놈이. 나 그동안 노가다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너무 심심했어. 그렇지, 이런 사냥이 또 죽었네? <laughs> 이거 이빨 가져가고 싶다. 이빨이랑 가죽 같은 거 가져가서 방어구나 무기 만들면 좋을 것 같은데. 화살 같은 거 만들면 좋잖아? 사냥도 빨리빨리 되고. 굳이 칼 한 자루로 싸울 필요는 없잖아요. 이거 밥 줘볼까? 이거 먹을래? 야 임마, 이거 먹어봐. 얘랑은 상호작용이 눈싸움 하는 거밖에 없나봐. 눈이 커서 먹물로 써도 되겠는데? 제가 어렸을 때 그런 용어가 유행이었어요. 눈깔에 먹물을 쪽 빨아불라. 아, 요즘 친구들은 모를 거야. 이게 영화에서 나온 대사지 절대 막 제가 비속어를 쓰거나 욕을 한다거나 그런 게 아니고 영화 대사를 따라한 거죠. 여러분도 그런 거 많이 따라하잖아. 재밌다능? 이런 거 여러분 따라하잖아요. <laughs> 농담이에요. 쉬었다가 내일 또 만들어야지. 아직 할 게 너무 많아요. 연꽃이 생각보다 너무 많아. <laughs> 나 큰일 났다 이거. 어떡하냐? 이제 하나, 둘, 셋, 넷, 저 끝에 다섯 개거든요. 왜 산을 다섯 개를 만들었어요. 하지만 연꽃은 아직도 많이 남아있다는 거. 이거 언제 끝나냐? <laughs> 아니 연꽃이 너무 많아. 지금 보이는 것만 한 열 개 되겠는데? 서브노티카는 치트 아니면 건물 짓기 겁나 빡세다. 인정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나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이거. 아, 치트 쓰게 된 거는 여러분들한테 좀 미안하네요. 좀 재미가 없을 수도 있어. 아 근데 뭐 어때? 어차피 재미자고 만드는 건데. 뭐 물론 제 농담이나 개그에 웃어주시는 분이 별로 없긴 하지만 나 약간 블랙 코미디를 좋아해서 그래. 좀 뒤틀렸어 내가. 그리고 여기 네 개 이후로는 점프해도 안 되거든요. 제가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준비할 거는 태양광 패널 그리고 투광 조명등이거든요. 여기 올라가. 일단 여기 올라가면 다 끝난 거야. 엔진의 버그를 이용해서 이렇게 비비면은 뒤로 점프하거든요. 샥! 아, 물론 실패는 할 수 있는 거예요. 아칼리! 그렇지. 이렇게 올라오시면 됩니다. 여기서 이렇게 지으면 되겠죠? 제가 왜 이런 방법을 알려드린 줄 아세요? 당신들도 꼭 해보라고. 아주 좋아요. 이거 하면 시험도 만점 받을 수 있고 여자친구도 생길 거야. 나만 당할 수 없으니까. 마무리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쭉 둘러봐야죠. 이게 프리캠이 너무 느린데? 프리캠으로 보여드리다가 너무 느려서 안 될 것 같아. 그냥 내가 걸어다니면서 보여드릴게요. 내 수영이 훨씬 빠르겠어. 자, 우선 이렇게 삥, 삥 둘러서 보여드리는데 이것만 해도 어마어마하죠 지금? 근데 이게 끝이 아니야. 대략 한 열 개 정도 만들었어요 이런 걸. 아, 열 개 더 될라나? 여기에도 있고 저쪽에도 또 있어. 이거 아파트로 치면은 한 D동까지는 있겠는데? A동, B동, C동, D동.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. 미안하다. <laughs> 어쨌든 연꽃 위에 산 만들기 완료네요. 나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거 보고 있으면 자꾸 고추 같아.